자, 카밀이고요. 자, 지금 조합을 보니까 어, 우리 팀이 인베가 좀 적극적으로 가자는 콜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인베를 가보죠. 어, 지금은 제 방송 보시면 됩니다. 방송. 자, 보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허. 집에 벌써 가야 되나? 어, 나 갈게. 아, 불안하다. 걸어가야겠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. 바이가 이렇다면 한번 여기 봐주긴 봐줘야겠다. 블루 스타트? 오케이. 블루 스타트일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. 아유, 하나 놓쳤다. 그러면 굳이 억지로 밀지 맙시다. 자, 다시 원거리부터. 어차피 집에 갈 거라서 최대한 딜 교환. 저만 아니지? 어, 오케이. 요 정도. 요 정도 합시다. 포션 하나 더 먹고 해볼 걸 그랬나? 먹자. 우리 미니언이 많으니까 저만 박으면서 그냥 밀어보자.
이건 프리징 못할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. 피아까지 하나 살 수 있나요? 그러면 라인 당겨질 거고. <clears throat> 트런들 상대 어떻게 하냐? 어, 본대가 이겨주면 이깁니다. 본대가 지면 지는 거예요. 그래서 라인전을 이겼을 때 본대의 힘을 얼마나 실어줄 수 있느냐, 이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면 라인전을 이겼, 이겼는데 본대의 힘을 충분히 못 줬다는 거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거기서 진 거면 이거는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. 웨이브 많아서 저 못 건드리거든요. 이럴 때.
퍼스트 블러드.
그게 시야 좀 따주고, 마나 없으니까 집에 갑시다. 이렇게 이렇게 가자. 신속신을 갈까 했는데 황금장화로 그냥 틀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나쁘지 않고, 에코가 저길 먹고 있어가지고 오케이, 집 타이밍 한번 꼬았고, 자, 오파밍 되나? 한 마리 놓칠라나? 아, 한 마리 놓치네. 뭐야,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와? 봅시다. 이 웨이브 밀고, 이 웨이브 밀고, 어, 바입 아래니까 조금 더 해도 되겠다. 황금장화까지 먹고 오면 딱 맞겠다. 자, 아, 오렙이잖아 너. 어, 그래, 너한테 죽을게. 너한테 죽을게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됐어. 이 정도면 많이 뺐다. 근데 모르간한테 죽었으면 딱 좋았는데. 까비. 근데 아직 아무것도 빼고 싶진 않았어가지고. 아, 먹을 만치 먹었고, 그래서 뭐 별로 손해 아니에요 이건. 루시안이 혼자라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젠 좀 안된다. 어, 저 블랙시드가 빠졌어? 갈리오도 내려가고. 오케이, 공 썼고. 자, 봅시다. 바이가 이제 전령 먹으러 오죠? 아, 대포 아깝다. 근데 이런 거는 바이 이쪽으로 올 것 같으니까 바이 보이면 그대로 머리 박는 거예요. 그냥 그냥 박는 거예요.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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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기화 시켜주고, 이게 top 차이거든요.
그러니까 이런데 시야를 다 따면서 이제 에코가 밑에를 갔으니까, 에코가 밑에를 갔으니까 바이는 전령을 먹고 싶을 거란 말이죠. 그걸 막아주는 거지. 그러면 우리 에코는 아래쪽에서도 이득 보고 바이는 위쪽에서도 이득을 못 보고, 이런 거 포기, 어느 정도 포기하고 전령 먹으러 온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코 되니? 좋아요. 자, 이렇게 하고, 이러면 전령도 우리 거. 난 여기서 철거 한 칸 터뜨려서 태굴 한 칸 하고 먹어주고, 카밀이 텔이 없나? 한 칸 더 먹어주고 두 칸 먹어주고, 일로 내려가면 바이는 저 씨에스를 먹으러 갈 거고, 아니 바이랜다, 카밀이. 그러면 나는 요걸 다시 overfarming. 그러면 집 타이밍이 안 꼬이죠. 그죠? 그렇죠? 이렇게 이렇게. 야, 어디로 와? 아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둘 다 잡아볼까? 안 되나? 아, 주문력 템이 아니어가지고. 피즈 피가 저런 줄 알았으면은 둘 다 잡아보려고 했을 텐데. 피즈 피를 못 봤다, 처음에. 그래도 저렇게 피랑 다 걸레를 만들어 놨으니까 요런 데서 이득 보거든요. 그래서 이건 또 손해가 아니다. 까비. 근데 방금은 아쉽다. 야, 피즈 피만 알았으면은 도망치지 않고 바로 해봤을 텐데. 편하게는 집에 안 보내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, 여길 거거든? 아마 집에 못 갔을 거야. 그죠? 근데 집 가면 심파자 날 확률이 좀 있어서 웬만하면 안 보낸다.
이렇게 별로 싸우고 싶지 않고요. 또 이렇게 아직 십사 분 전이니까 위에서 놀죠. 어, 오케이. 이렇게. 그리고 아까 꿀열매 하나 봤거든. 자, 한 번 더. 이런 거는 잡아볼만 하죠. 웨이브 들어가니까 어, 뭐 나쁘지 않다. 어, 바이궁이 저기 빠진 건 나쁘지 않은데, 아, 우리 합류가 조금 늦었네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우리 합류가 조금 늦었나? 오케이, 좋아. 어, 보자. 어떻게 되고 있냐? 내가 뒤를 좀 가져야 되냐 말아야 되냐?
잘 들린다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요 정도만 가볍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뒤로 뒤로 씹혔어. 어떻게 하지? 여기서 스펠 쓰면서 잡으면은 손해인데. 아씨,
제압되었습니다.
안 쓰고 싶었는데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아. 어, 그래? 괜찮아. 죽여. 괜찮아요. 근데 지금 저만 쓴 거 같았거든? 아니, 전멸? 저렇게 죽으면은 손해가 아니죠. 이번 전령 싸움은 무조건 우리가 이기겠는데,
섞을까 말까.
일단 미드 한번 붙어서 간을 보자.
잘 들린다.
우리 팀 합류가 왜 이러지? 이거는 갈리오가 나 없는데 왜 싸우지가 아니라 에코가 전령을 치고 있었잖아. 그러면 싸움 준비를 하러 올라와야 되거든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Bottom 한 라인이랑 전령이랑 뭐가 중요해?
시간이 다
전령이 중요한 거 아니야.
요 정도. 근데 이거는 우리 애들이 전투를 좀 못하는 것 같은데. 얘네 피가 너무 풀피잖아 지금. 얘도 풀피고. 얘네가 딸피가 피가 빠진 애들이 많잖아. 그럼 얘네 전투를 못한 거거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일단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 시간이 다 돼가.
자, 이제 내려가서 싸움 봅시다. 광희가 나와가지고 좀 세거든요. 어, 빗나갔어? 이거 잡았다. 궁, 궁 한 번, 궁 한 턴만, 궁 한 턴만, 궁 한 턴만. 아우! 야, 일 초, 일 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지금 갈리오가
제압하고 있습니다.
모르겠어. 지금 거는 모르겠는데,
제압되었습니다.
그, 어, 어, 이건 뭐야 또. 합류 구도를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빨리 와야 되는 애가 갈리오가 좀 합류가 빨라야 되는데 아까부터 이게 템포를 못 맞추고 있어. 팀. 어, 초반에 overfarming 하는 거는 overfarming이 가능한 조합이나 상대일 때만 하면은 안전합니다.
잘 들린다.
그리고 저는 뼈방패로 한번 씹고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성공하는 편이긴 해요. 내가 시도를 하겠다 마음 먹으면.
아, 아깝다. 공쿨이 일 초였는데 기회가 너무 좋아서 어쩔 수 없이 걸었는데 아다리가 자꾸 안 맞네. 자, 봅시다. 이번엔 궁 있고 하니까 이번엔 이득 볼 가능성이 좀 많이 있는데 최대한 직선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싸움 벌어질 것 같거든, 느낌. 어, 좋아요. 이거 던졌다. 자, 최대한 라일라이 많이 다 묻혀주면서 빼주면서 슬로우는 묻혀놨거든? 자, 봅시다. 아, 이거는 망자의 갑오판인 것 같다. 사용이라서 이거 용 바로, 바로 가져야 되는데.
잘 들린다.
궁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쟤네 용 주고 바론 칠 수도 있어가지고 아, 신경 좀 써야 돼. 바론 갈 수도 있어 지금. 바론 안 갈 것 같다. 어, 갔다.
한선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요 정도. 바론 꺾었으니까 용, 용으로 이제 다시 빼. 그러면서 공 타이밍도 벌었으니까 이득. 바론. 이제 한 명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요 정도. 괜찮거든요, 요 정도면. 요 정도. 이제 W만.
요 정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렇게.
도저히 막을 수
그렇죠? 근데 되니? 저게? 아, 미포 있어 일단. 날 쉴드 주면 좋은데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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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단나 거기 가면 안 되는데. 나 쉴드 주고 해야 되는데. 뭐야 저건. 용을 뺏었어? 자, 한타에서 신지드가 거의 캐리했죠. 걸, 거는 것도 제대로 걸어줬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저건 어쩔 수 없다. 저기서 물려서 죽는 건 어쩔 수 없다.
지배자.
잡을 수단이 없네. 에코가 저 밀고 있으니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. 요 정도. 요 정도면 괜찮다.
가고 있다.
생지드 하면 인장을 잘 사야 되는데 템칸이 모자라서 잘 안 사고 있어요. 사실 주문력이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서.
포탑을
페카 좋아요. 이건 보자. 조금 더 보자. 오케이. 조금 더 보자. 더블유. 쟤 못 도망가죠 이러면. 오케이.
날뛰고 있습니다.
그럼 두 라인. 두 라인 하면 좋죠. 에코가 아래 가고. 이거는 철거 안 터트려 볼게요 일단.
적의 억제기를
보고 피즈가 쓰면은 갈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여기서 선 그어, 선 그어서 오케이. 지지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 <laughs>